그러니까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불순종했을 때 왜 하나님은 형벌을 주는가? 형벌을 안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신앙이 기계적이지 않고 믿음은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 욥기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믿음과 사랑의 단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지난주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셨는데 피조물은 타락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학자들이 정의를 한 거예요. 이것은 신학적으로 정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선악과를 안 줘도 되잖아요. 근데 선악과를 준 이유는 창조주와 피조물과 다름의 관계 속에서 피조물은 피조 세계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타락의 가능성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진리, 지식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이신데 따먹지 말라는 얘기는 네가 그 기준을 가져가지 말아라. 근데 우리는 이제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진리에서 벗어났죠. 하마르티아 또는 진리의 결핍이죠. 왜? 어, 진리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걸 또 다른 의미로 진리의 결핍, 이제 전문용어로 전적 타락, 전적 무능, 또는 이걸 우리가 행위 언약의 어떤 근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는 자유의지가 상실됐다 그랬죠. 왜? 자유의지라는 것은 선을 선택할 만한 실력이라 그랬잖아요. 진리를 선택하고 거기에 희생할 믿음이 있으면 자유인이 됩니다. 근데 선택할 믿음이 없으면 내가 불안하고, 선택을 해놓고도 감당할 실력이 없으면 내가 불안해요. 그래서 거기서 원망과 불평이 나와요. 그러나 내가 진리를 딱 선택했으면 딱 믿고 배짱으로 밀고 나가면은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그리고 참 자유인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선악과에 거친다는 거예요. 선악과에 거친 거 뭐라 했어요? 옳고 그름. 근데 이 옳고 그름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정해져 있는 하나의 페르소나, 우리가 심리적으로 말하면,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그림자라 그랬죠. 페르소나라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는 규범이라는 거예요. 그림자라는 것은 이러면 안 돼. 부정적인 어떤 그 그림을 그려놓고 어떤 현상이 닥치면 거기에 투영시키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면서 그 그림자에게 책임을 떠넘기죠. 그러나 심리학에서는 뭐라냐면 그 그림자는 네가 만드는 네 자신이라는 거예요. 네 자신. 그래서 이제 최종적 치료는 뭐냐? 내가 나를 만나는 거예요. 아, 이게 내 모습이었구나.
내가 그때 그러이런 문제로 인해서 내가 이런 외부적 상처 속에 하나의 그 정해진 규범 속에 내가 내 안에 그림자를 만들어 놨구나. 그래서 이제 나를 보는 순간부터 이제 치료가 나타나요. 치료가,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전적 무능한 상태에서도 지난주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구문이 뭐였냐면은 전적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율법을 줬다는 거예요. 나는 실력이 없어. 완전히 이제 타락한 존재가 되는데 율법을 주어서 다시금 아, 나는 정말 실력이 없다를 자각하도록. 그리고 이 율법은 이러한 나의 무능을 자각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초등학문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택자들은 이 카이로스 차원에서는 하나이기 때문에 이미 피조 세계에서야 이제 크로노스 쪽으로 설명을 하지만 이미 선악과 행위 언약, 율법, 은혜를 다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이것이 동시에 자각하게 돼 있어요. 율법을 통해서 지키라고 줄 때 못 지킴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이렇게 지킬 수 없다니 하면서 또 예수를 바라보게 돼 있어요. 반드시 이것은 그런 어떤 하나의 원리가 우리 안에 작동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 내가 이렇게 못 지켰구나 하고 예수에게 인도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롯뱀에서 보았던 것처럼 어, 이 예수로 인도한다는 건 뭐냐면은 아, 내 죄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런 고통을 당했구나. 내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이 은혜가 오버랩이 되면서 그 율법의 요구가 못 지킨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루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아, 우리 주님이 이런 아픔을 겪었다니 하면서 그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삶의 정황 속에서 그 율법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은혜는 떨어질 수 없는 하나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은 뭐냐면은 이런 잘못을 했는데 하나님이 반드시 형벌을 준다는 거예요. 형벌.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인격적 관계이기 때문에 이 형벌을, 이런 심판을 주는 걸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다 예를 들어 봅시다. 만지지 말라. 만졌어도 아픔이 없다면 또 만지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너 지키지 않으면 반드시 형벌을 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너 만지지 말어. 만지면은 괜찮네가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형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러니까 물론 믿지 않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의 감각이 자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형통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이 말을 듣지 않잖아요. 반드시 여러분 현상에 무언가 메시지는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다 들리게 돼 있어요. 내가 이건 해야 되겠다, 이건 해야 되겠다. 미루면 안 됩니다. 그때그때 무교병이란 뭐예요? 급하게 떠나라. 급하게 순종하라는 얘기예요. 누룩을 넣어서 부풀려서 먹을 겨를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야곱과 에서를 보더라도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어, 거부가 되죠. 근데 여전히 만족이 없어가지고 이제 형과 화해하려고 오는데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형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어, 한때 두때 모든 자녀와 재산을 보내죠. 형하고 화해하려고. 근데 이게 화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밤새도록 그 얍복 나루터에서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데 하나님이 환도뼈를 이골되게 했다고 그래요. 어, 근데 환도뼈를 이골되게 해놓고 하나님이 묻잖아요. 야, 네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요. 그때 야곱이 나는 야곱입니다 그래요. 야곱이라는 뭐예요? 나는 약탈자. 내 스스로 내 노력을 쟁취해 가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걸 스스로 쓸 수 없음에도 못 깨달은 거예요. 못 깨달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얘기해 줍니다. 아니야. 너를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을게. 너는 여호와의 사자와 이긴 자야. 그게 바로 이스라엘, 브니엘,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 아픔을 통해서, 그 환도뼈가 이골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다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이제 뭐냐면 다리를 절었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형을 만납니다. 그럼 여러분 형이 어땠겠어요? 형이 야곱이 당당하고 그 부유함을 가지고 딱 나타났더라면 이놈의 자식 나를 속이고 가더니 너는 부자 됐고 나는 이렇게 어렵, 어렵단 말이야 하면서 용서를 못했을 거예요. 근데 형이 지금 야곱이 미워가지고 죽이려고 사백 명 군사를 데리고 오는데 저 멀리에 야곱이 성경대로 쩔뚝 쩔뚝하고 걸어오는 거예요. 형이 달려가서 목을 껴안고 울었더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징계는 긍정적 의미, 부정적 의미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어쨌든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형벌을 준다는 것입니다. 형벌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정황 속에 어떤 것들이 그러한 메시지로 주어진지는 모르겠지만 이 하이델에서 이미 교리를 천오백육십삼 년경에 하이델에서 모든 학자들이 모여서 이런 어떤 그 우리의 신앙 고백의 문답으로 뼈대를 세웠는데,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는 사랑과 믿음의 관계이기 때문에 징계를 한다. 형벌을 준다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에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징계하신 하나님이다. 이 징계를 원어적으로 해석해 보면은 자식 만들기라고 그렇습니다. 자식 만들기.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부모와 자식의 관계고 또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형벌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우리에 의해서 깨달음은 우리 안에 어떤 그 징계로 나타나는 그 증상, 자식 키우다 보면은 그걸 모든 책임을 자식에게 떠넘겨서 왜 너 이랬느냐, 이랬으니까 이러지. 정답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는 다 헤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자주 얘기했잖아요. 최종적 권위를 하나님께 두라. 제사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라. 그러니까 그 자녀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그 자녀를 키우면 그 자녀는 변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내가 그 심판의 주인이 되면은 자녀는 부모하고도 멀어지고 하나님과도 멀어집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셨다. 하나님이 뭔가 뜻이 있어서 우리에게 형벌을 주셨다. 고난을 주셨다. 그 형벌은 율법이 요구하는 게 예수께 인도하는 몽학선생 초등학문인 것처럼 그 율법의 결과로 지키지 못함으로 오는 형벌이기 때문에 이것마저 어디로 인도하겠어요? 예수에게 인도한다. 예수에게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에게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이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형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한다. 노벨 그 화약을 만들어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잖아요. 어, 당시에 그 뭐 터널을 뚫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는데 어느 날 신문을 봤는데 노벨이 죽었다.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은 뭐냐면은 화약을 만들어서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만든 노벨이 죽었다. 노벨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읽어봤더니 그날이 노벨이 죽은 게 아니라 노벨 형이 죽은 거예요. 이 기사가 잘못 쓴 거예요. 충격은 뭐냐면은 화약을 만드는 거, 화약은 뭐예요? 여러분, 모든 폭탄의 원료가 화약이잖아요. 그걸로 물론 터널을 뚫고 돈을 벌었지만 이 사람을 죽인 살인 무기 돈 번 노벨이 죽었다. 그, 그 충격을 받고 어, 노벨이 아, 내가 나만 위해서 이런 돈 벌어서 안 되겠다. 나에게도 어느 날 이러한 어, 형벌의 날이 오겠다 싶어가지고 그 이후로 바로 자기의 재산을 전부 기부해가지고 내가 사람을 죽이는 이런 무기를 만들어서 돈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사회의 공헌자에게 보상을 해주겠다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바로 노벨상이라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율법의 결과로 우리가 지키지 못한 하나님이 형벌을 줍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이 율법과 형벌이 예수에게 인도하지 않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형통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러워하면 안 됩니다. 때로는 그런 갈등이 와요. 누가 부자고 이 땅에 잘 살면은 약간의 그런 마음이 좀 우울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천국이 보장되었고 예수 믿는 자가 혹시라도 세상을 부러워하면 그건 하나님이 앞에 큰 어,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절대 순간 우리의 마음이 뺏기더라도 빨리 돌아가야 돼. 아니지, 아니지. 내가 하나님 믿는데, 난 천국에 보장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셨는데, 나는 창조 하나님의 자녀인데, 여기 믿음 안에 우리가 당당해야 돼요. 또 사실적으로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밥 세끼 먹습니다. 잠 여러분 여기서잖아 저기서잖아. 저 푸른 저 하늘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어, 하나님과 님과 함께라면 행복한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면 여러분 행복한 겁니다. 이 믿음만이 세상의 원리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 세상을 이긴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 믿음과 사랑 관계 속에서 자식다움 만들기 위하여 우리에게 형벌을 주는데 매우 엄하게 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사형제도를 인정합니다. 왜? 우리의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구원이 성취되는 것처럼 개혁주의에서는 사형제도를 인정합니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자는 죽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죄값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고 얼버무리 살아날 수 있다면 신학의 하나의 역기능이 나타나기 때문에 신학적 해석은 뭐냐? 사형제도가 있는 거다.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엄하게 책망하신다. 엄하게 형벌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를 줘도 줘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것 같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엄한 방법을 쓰십니다. 무서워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벌을 엄하게, 매우 엄하게 준다. 그렇게 우리 이 선배들은 문답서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면 뭐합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 뭐예요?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 보면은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죽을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 은혜가 되는 거죠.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엄한 하나님의 형벌의 그 죽음의 자리에 우리 주님이 우리 대신하여 죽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로우신 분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는 매우 엄하게 하나님께서는 형벌을 주신다. 어, 두 번째, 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우리가 형벌이 세 가지, 징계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바로 매우 엄하게 죄에 대해서는 죄에 대해서만큼은 엄하게 벌을 주신다. 죄가 뭐라 했어요? 결핍이요. 하나님 지향성에 하나님 벗어난 게 죄라는 거예요. 누가 잘못했어요? 아유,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주님 바라본 그 의예요. 그래, 좋은 일 했어. 좋은 일 했는데 막 심판하고 이런 자체는 그 죄예요. 지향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 이 죄에 일어난 것은 완료, 최종적 판명이 일어날 때까지는 그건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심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 주권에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내가 지향이 어디를 지향하고 있느냐. 아무리 선한 일을 해놓고도 막 속으로 꽁해가지고 막 속으로 막 이렇게 어?
죄예요, 그건. 근데 좀 실수를 하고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했는데, 하, 하나님 내가 또 실수했군요 하면서 내 중심이 하나님을 지향하고 있다면 그걸 의뢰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감사할 일입니까. 두 번째는 매우 의롭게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어, 아무리 작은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의롭게, 여러분 죄라는 것은 의의 결핍이라 했잖아요. 구십구 점도 죄예요. 거룩함은 뭐라 해서 흠이 없다는 것은 온전함이에요. 하나님이 기쁘게 한다는 건 지난주 기억납니까? 기쁘다는 건 뭐예요? 전체를 드리는 거예요. 요즘 시대가 더 그러잖아요. 대충, 대충, 대충. 이 정도는 되겠지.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온전함, 결핍이 없는 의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의롭게 징계를 내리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매우 확실하게 우리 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징벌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징벌을. 근데 우리가 이제 감사할 것, 이런 징벌을 하나님이 매우 엄하게, 매우 의롭게, 매우 확실하게 우리에게 징계를 내려서 얘기했죠. 살짝 미지근하면 순종하겠습니까? 뜨겁게 맛을 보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지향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어, 많이 있었잖아요. 대충 얼버무린 것 같지만 어느 날 보면 아 뜨거! 맛을 느끼게 해가지고 하나님은 어, 결국 이제 하나님을 지향하도록 만들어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자녀다운 자로 하나님이 이끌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진정한 은혜를 알고 되면 라틴어로 felix culpa, 오 거룩한 죄여, 오 은혜로운 죄여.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이러한 징계를 겪지 않았더라면, 여러분들이 겪지 않으면 더 좋죠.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의인이 될 수 없다니까요. 전적 타락에 근거해서 율법을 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법을 내 스스로 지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내 징계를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왜? 우리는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징계가 엄하고 의롭고 명, 정확하게 내린 게 감사하죠.
그러니까 이게 아 뜨거를 못 느껴 미지근한 사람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겠죠. 그러나 아 뜨거를 매우 엄하고 매우 의롭고 매우 정확하게 이 징계를 당한 자는 바로 돌아서겠죠. 아, 내가 고쳐먹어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 자녀다운 자로 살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탕자가, 탕자가 자기 분깃을 가지고 가서 살았는데 돼지의 주검을 먹어도 좋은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어디서 대충 거렁병이라도 얻어 먹었더라면 탕자로 머물렀겠죠. 근데 어디 가서 돼지 주검을 먹고자 주는 자가 없는 거예요. 완전히 영적 파산신고, 영적 부도, 두 손 들고, 아, 우리 집 아버지 집에는 품꾼이 많은데. 그러면서 이제 그 탕자가 돼지의 주검을 먹고자 해도 주는 자가 없는 매우 엄한 징계, 매우 정의로운 징계, 매우 정확한 징계를 통하여 탕자가 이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더 큰 은혜를 확인하죠. 마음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기분대로 살아요. 단 내가 항상 강조한 건 말씀을 듣고 성령에는 민감해라. 말씀을 들으면서 딱 성령의 깨달음이 있을 때는 빨리 거기에 순종하는 게 믿음이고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이렇게 행위 언약과 관계에 있어서 율법을 주시고 이러한 엄한 징계가 그런 의미에서 은혜잖아요. 은혜, 은혜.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가게 되면은 성령의 민감한 자로서 시간과 장소를 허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함이에요. 근데 이런 이제 민감성이 떨어지면은 계속 거기에서 머물러 있다면은 허랑방탕, 그걸 성령 충만과 반대적으로 술 취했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징계를 어떤 의미에서 주신다는 것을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자식 만든 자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위해서 엄하고 매우 공의롭고 매우 확실하게 주신 그 징계 앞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